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검증 없습니다. 제가 댓글을 하나 봤는데 이 사람은 뭔가 달라도 다른가 봐요 라는 그 댓글인데, 바로 지우긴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알람 떴다가 바로 꺼진 거 보니까, 없어진 거 보니까 지우긴 하셨는데, 저는요 여러분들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절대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평균 이하입니다. 제가 하는 모든 것들은 평균 이하예요. 오죽하면 평균 이상을 하는 사람이야 라는 게 오히려 저한테는 칭찬이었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오늘은 제가 저저번 영상에 그 1,000만원 이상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려봤어요. 그런데 대부분 받아들이는 게, 아, 이 사람은 뭔가 좀 다른 게 있을 거야, 이 사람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그 사업을 하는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얘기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했던 이야기들 중에 중간중간에 누군가가 했을 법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람들을 공부하고 따라하기 때문이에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절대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평균 이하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주식으로 1,000만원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더니, 그럼 나도 조건식 하면 돈 벌 수 있어? 이 얘기도 굉장히 많았어요. 몰라요, 여러분들. 몰라요. 해보셔야 알아요. 해보셔야. 제가 여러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해보셔야 알아요. 각각 개인마다 들어가는 방식, 매도하는 방식, 성향, 그리고 마음이 받아들이는 크기, 이런 것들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손절선도 각각 지정하는 그 범위가 다르다고 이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확실한 건 할 수 있어요. 저 같은 사람도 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저는 조건식을 통한 매매를 합니다. 주식을 할 때 조건식을 통한 매매를 해요. 제가 맨 처음에 주식을 시작할 때는 그 서점 가가지고요, 그 순위대로 주식 관련된 책을 10권 사와가지고 그 10권 쭈룩 다 읽고 공통된 내용을 찾아서 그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부분 하나씩 해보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책 내용 중에 조건식으로 매매를 하라는 내용은 없었어요. 기술적 지표라든지 여러가지 지표들을 얘기를 할 때 거기에 그걸 전부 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조건식을 하는 거고요. 사실 그 여의도라든지 우리 증권가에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분들은 조건식으로 매매한다고 하면 굉장히 한 등급 아래로 봐요. 굉장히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시고요. 우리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 많잖아요. 투자의 귀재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분들이 똑같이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주식은 샀다 팔았다 하는 게 아니라 투자를 하는 거다.
계속 사 모으는 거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제가 하는 사업의 방식은 그게 아니에요. 물론 주식 투자도 그렇고 장사도 그렇고 사업도 그럽니다. 제가 하는 방식은 경쟁을 피하는 방식이에요. 경쟁을 피하는 방식. 그 똑똑한 사람들이 어느 누구도 조건식으로 샀다 팔았다 매매하세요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런데 바꿔 말하면 그 똑똑한 사람들은 그걸 안 한다는 얘기예요. 내가 서울대 나왔는데 집에서 컴퓨터 2대 놓고 이 모니터 4대 이렇게 놓고 조건식으로 샀다 팔았다 그 추세 보면서 그렇게 매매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는 얘기예요. 물론 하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겠죠. 집에서 여러분들 서울대 나와가지고 카이스트 나와가지고 앉아가지고 그거 하고 있으면 어머니가 아 정말 잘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직업에 귀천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직업에 귀천이 있어요. 산업공상. 우리는 뭔가 팔 때 뒤에 팔이라고 붙여요. 파리. 폰파리, 차파리. 한 등급 아래로 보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대학 나와서 핸드폰 가게에서 핸드폰 판다 그러면 집에서 아유 너무 잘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제가 오프라인 매장을 하거나 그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그 똑똑한 사람들은 그거 안 해요. 내가 서울대 나와서 온라인 비즈니스를 한다? 그건 이슈가 될 거예요. 그런 게 이슈가 된다는 얘기예요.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들은 좀 더 가치 있는 걸 하겠죠. 스타트업을 해서 회사를 차린다거나. 여러분들 저는 부의 추월 차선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들어갈 생각도 없고요. 저는 부의 서행 차선이에요. 서행 차선. 제가 하는 방식은 그래요. 그들이 하는 그 경쟁들을 피해가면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하는 거예요. 그 똑똑한 사람들이 조건식 관련해서 안 하기 때문에 저는 하는 거예요. 제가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 단톡방을 보게 되면 하루에도 몇 번씩 아, 나 수익 났어요. 뭐 수익 났어요. 제가 이걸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 단톡방 캡처해서 꼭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 멤버십 여러분들이 허락한다면 제가 그걸 한번 나중에 좀 캡처해서 보여드릴게요. 괜찮다고 한다라면. 제가 대단한 사람이라서 그렇게 한 게 아니고요. 그냥 조건식 그 조건들 하나씩 대입해 가면서 맞다이 뜬 거예요. 이게 잘 되면 이거 그냥 대입하고요. 안 맞으면 그냥 빼고요. 엑셀 파일 하나 열어놓고요. 통계 다 내가면서 대가리 터져가면서 맞다이 뜬 거예요. 그 남은 부산물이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린 조건식들이고요.
본인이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은 그래요. 그분이 말하는 제가 대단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결과가 나올 때까지 묵묵하게 한 것 뿐이에요. 제가 절대 비범한 인물이거나 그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평범한 상황들을 모아서 그 상황들이 모아지고 모아지가 되면 비범한 상황이 나온다고. 우리는 가끔 그 결과만 보고 그런 얘기를 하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과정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잖아요. 기회비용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일단 해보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다니까요. 제가 통계 내시고 검증해보시고 처음에 그 다음에 모의 투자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아주 소액으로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본계좌 들어가는 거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처음에 뭐 이 복잡한 과정들을 아 시간이 아깝다, 뭐 100만원 해서 한 달에 뭐 10만원 벌었네, 검증해봤는데 뭐 10만원 벌었네, 20만원 벌었네, 그거 할 바에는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게 낫겠다, 최저시급만 또 못하네. 여러분들 기회비용을 그렇게 적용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그렇게 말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시간을 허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해가면서 데이터를 쌓아 나가셔야 돼요. 그 점점 파이가 커지면 커질수록 여러분들의 그 놀고 있는 금액은 점점 더 커질 거고요. 그 100만원 들어가서 손절할 수도 있어요. 손절하면 어때요? 계속 하는 거예요. 그 한 사이클이 돌아갈 때까지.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장사를 해도 우리 가게 하나 내려고 해도 1억 5천에서 2억은 들어가요. 아무리 안 들어가도 1억 5천에서 2억은 들어가요. 근데 그거 망하면 여러분들 그 1억 5천에서 2억 날리잖아요. 권리금 3, 4천 빼더라도 그 시설관리 바닥관리 몇 분 빼봤자 남지도 않아요. 근데 그거는 그렇게 생각 못하면서 내가 100만원 가지고 테스트 했다고 그래서 몇만원 잃었다고, 몇만원 못 벌었다고 이런 얘기들을 해요. 여러분들 똑같이 적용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100만원에다가 공을 몇 개 더 붙여서 할지 몰라요. 공 2개만 더 붙이잖아요. 여러분들 한 달에 1000만원 그냥 벌어요. 대신 그 100만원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계단을 밟은 사람들은 아주 우습게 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1억 돈 싸짐을 들고 와서 아 해봐야지. 테스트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검증하시고요. 통계 내시고 모의 투자하시고요.
우리가 갑바가 있지 모의 투자하는 모습, 이런 사람 멀리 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장담하는데 그런 사람들을 감으로 투자합니다. 제대로 된 투자를 할 리가 없어요. 그건 제가 장담할게요. 제가 장담 안 하는데 그건 장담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신감 가지시고요. 제가 특별한 사람이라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평범함이 모여서 비범함이 되는 거예요. 그 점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자, 내일도 다시 달릴 겁니다, 여러분들. 기운 내시고요. 감사합니다.